들어간다.
문이 예뻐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 감성공간도 와서 저희 메뉴를 주문을 했습니다. 자,
라즈베리 아이스케이크를 먹어보겠습니다.
약간 빵또아 같은 그런 느낌인가 보다.
어, 음, 딱빵 또아.
딱 빵또아야.
끝맛이 맛있다.
나도 한번 자, 먹어보겠습니다.
음.
음, 음,
는 요거
티라미수.
양동건 디저트 마스터.
음, 예. 원래는 이 모양이 아니었는데 어, 조금 더 시그니처화를 시키기 위해서 고민을 하다가 나온 거예요. 이 똥 모양이. 근데 뭐 비주얼적으로 이게 뭐 그 좀 이상하다거나 그러지 않고 굉장히 귀엽고 괜찮네요.
크림 덕후들이 좋아할 만한.
음, 쿠바 모히또. 쿠바 모히또나. 이거 마른 거 이거 되게 예쁘지 않아요? 음, 모히또 맛. 자두, 자두에이드. 음. 오, 진짜 맛있다. 여기 되게 자리 괜찮죠? 음, 나 이 자리 되게 마음에 들어. 지금 다른 손님분들 오셔갖고 여기 앉을까봐 좀 비켜드리려고 했는데 다른 자리에 앉으셔서 저희는 계속 여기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는 음료 메뉴에 있어가지고 윤종영 실장님이 그 나라별 베스트 음료 특색으로 좀 잡아 놓으셨지.
음흠.
아, 오.
오, 빙수.
그러니까 뭐 이를테면은 이 빙수 같은 경우에도 그냥 단순히 녹차 빙수가 아니라 오사카 녹차 빙수 이런 식으로.
はい, 오사카 です. はい.
음, 맛있어.
그 실장님이 메뉴를 잡아놨을 때 각 나라별 음료의 이제 특색들을 잡아놓다 보니까 내가 느끼기에는 마치 이 다양한 꽃들을 한데 모아놓은 것 같은, 즉 꽃다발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.
음, 음, 아,
그래서 원래 디자인의 시작은 커피 부케였어.
부케, 부케.
음, 음,
그 결혼할 때 그 부케. 맞아?
뭔가 음, 그 부케.
응. 아, 이제 속이 좀 살 것 같아. 아. 일단 저희 빌드업 해놓은 어, 매장들 다니는 일정은 모두 끝났고요. 광주 일정을 하러 로이스 커피, 어, 저희가 같이 사업을 시작했던 가장 최초의 장소로 가서 어, 또 이 대표 아버님이 거기를 운영하고 계셔서 좀 인사도 드리고, 그리고 저희가 이제 로이스 퀸 때문에 이제 대치동에 저희가 로스팅 장소를 어, 지금 만들어 가고 있는데 어, 적합한 로스팅 기계 또 이제 체크도 할 겸 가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어, 오늘 광주 가면 너무 이제 저녁이 늦을 것 같아서 내일 어, 일어나서 바로 어, 로이스 커피로 찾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수성까지 차가 안 막혔으면 좋겠는데.
아무튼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이고,
배고파 죽는 줄 알았어.
나 소세지를 두 개 살걸. 광주 도착했어요. <laughs> 너무 힘듭니다. <laughs>
진짜 힘들어.
여기는 광주 상무지구의 원두막이라고, 여기에 닭도리탕을 제가 항상 어, 일 끝나고 나면 야식으로 많이 즐겨 먹었던 곳인데 여기 한 번쯤 꼭 데리고 오고 싶었어요. 저희 오늘 한 끼도 제대로 못 먹어서 밥 먹고 호텔로 들어가려고요. <laughs> 짜자자잔 짠 짜자자잔. 맛있게 먹어야지.
어, 와.